경기도 안산과 서울 여의도를 잇는 신안산선 복선전철 건설 사업을 위한 환경영향평가 초안이 공개됐습니다. 현재 주민의견 수렴 절차가 진행 중인데 착공 시기에 대한 해당 지역 주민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제이 차 수도권 광역교통 오 개년 계획의 반영 이후 현재까지도 첫 삽을 뜨지 못하고 있는 신안산선. 올해 초 사업을 수행할 우선협상 대상자 변경 이후 최근 환경영향평가 주민공람 절차에 들어가면서 사업 현실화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는 이미 이천십삼 년 완료됐지만 사업이 지연되면서 관련 법률에 따라 재협의 과정에 들어간 겁니다.
민간 투자 사업으로 또 바뀌었고 해서 그에 따라서 이제 오 년이 끝나가지고 이제 재협의하는 건데, 저희 금천구 같은 경우는 사업 구간은 긴데 거기서 특별히 바뀐 건 없고, 바뀐 데는 이제 서울의 경우 영등포역, 영, 아, 영등포 여의도 구간이 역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어, 시흥시 같은 경우 또 노선이 변경돼서.
주민공람은 다음 달 이십 일까지 구청 환경과와 주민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이어 다음 달 사 일에는 영등포 아트홀에서 구간 내 위치한 자치구 합동 설명회도 열릴 예정입니다. 이 같은 행정 절차 진행으로 무엇보다 착공 시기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도 얼마 전 국회에서 늦어도 내년 말까지는 착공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황. 이에 실무진의 움직임은 더 바빠졌습니다.
뭐 특정 월을 저희가 이야기하면서 뭐 언제다 이렇게는 제가 말씀 못 드리고요. 빨리 당겨서 하긴 할 건데 저희가 좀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조금 빨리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실무진에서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빨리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으니까.
반복된 사업 지연으로 신환상선, 신기루선 등 웃지 못할 별명까지 붙은 신안산선 사업. 씁쓸한 꼬리표를 뗄 수 있을지 지역 주민들의 이목이 또 한 번 집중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